에, 오랜만에 이렇게 라디오만 해서 시작을 하는 영상을 남기는데, 얼마 전, 얼마 전이 아니구나. 연초쯤 되는구나. 연초에 사촌 동생들, 이제 막 학교 들어가기 시작할 나이 때쯤 되는 사촌들을 만나서 얘네들은 뭔 게임을 좋아하나, 게임을 하긴 하는 건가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뭐, 뭐랬더라? 로블락? 아, 뭐, 뭐? 뭐? 아, Roblox, Roblox. 뭔지 몰라도 Roblox를 얘기하면서 엄청 들떠했던 기억이 있어서 뭔가 해서 한번 보는데, 야, 이거 애들이 들뜰만 하기는 하네. 이거 하나 가지고 온갖 게임을 아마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는 좋아할 만할 것 같네. 그래서 왜 지금 게임 화면이 아니고 이렇게 라디오만 송출하고 있냐 하면은 뭘 <laughs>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천천히 둘러보면서 눈에 띄는 게 뭐 있나 한번 보고 그거 한번 골라서 해보려고 합니다. 아, 시간이 좀 많이 흘렀다. 한번 볼까? 어, 일단 화면에 이렇게 홈이라고 해야 돼. 게임 탭을 누른 거라 해야 돼. 아무튼 이게 아마 메인 화면인 것 같은데, 카테고리로는 가장 주목받는 게임, 나를 위한 추천 게임, 새롭게 떠오르는 게임, 인기 뭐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는 거야. 뭐야, 최고 평장, 함께 플레이, 뭐야 저건, 학습 및 탐구, 주목 뭐 많고, 프리미엄 뭐 비싸게 돈 주고 하는 게임도 있는 것 같고, 최고 수익은 또 뭐 뭐 뭐 뭐 뭐 많아 많아 많아. 아무튼 뭐가 많고 되게 화려한 썸네일들로 그득그득하고 어디서 본 것 같은 얼굴 같은 것도 보이고 웬 동물 같은 것도 보이고 뭐 아무튼 뭐 많고 한데 뭘 해보면 좋을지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laughs> 갑자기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있네. 어디서 본 듯한 콜라 좋아할 것 같은 아저씨 얼굴 비슷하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그럼 이거 한번 해보고 다른 것도 여기 뭐 어디서 본 것 같은 거 많은 라인업이네. 에너지파 같은 거 막 등에 등딱지 메고 산 오르락 내릴 것 같은 캐릭터도 보이고, Demon Slayer, 이거는 그거지. 숨 쉬는 그거. 숨 잘 쉬고 하는 그거. 참 말로 설명하기 그렇네. 아무튼 귀멸 거시기. 어. 일단 눈에 띄는 거 <laughs> 이거 먼저 한번 해보자. 뭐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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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참 정감 가는 얼굴이네. Escape Super Fat Guy. 뭐, 뭐야 이거? 오빠이? 오삐? 오빠이라고 하니까 좀 다른 단어 생각나네. 오삐라고 읽을랜다. 에 뭐야? 배경음악 같은 것도 없나? 그렇게 fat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에 뭐야? 랭킹인가? Rebirth, finisher, time attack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죽었다 살아난 횟수인 건가? 그렇게 보면 되나? 일단 가보면 알겠지. 뭐가 됐든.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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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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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뭔 프리미엄이야 프리미엄은. 월 오천 원씩이나 아주 그냥 집안 기둥 뿌리채 뽑아가려고 하네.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응? 어, 어, 에? 아, 이? 아? 예? 뭐, 응? 자, 뭐 구멍이 뚫려 있던 거였나 지금? 빠지면 안 되는 거야? 그런 느낌인 건가? 어, 스페이스바로 점프 띄워지고 에이에스디에프로 움직이고 익숙한 조작법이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이건 뭔 발판이야 이거? Super skip ahead? 뭔데? 어떻게 F, E, Q 뭐 어쩌라고? 클릭? 어? 오십팔 몰라. 돈, 돈, 돈 쓰는 거면 됐어요. 그냥 갈게요. 이것도 아마 다음에 안 되겠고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목적지 다음 목적지 향해서 계속 뛰어가는 그런 게임이 되는 건가? 그러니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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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랫포머 게임 같은 거라 보면 어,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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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플랫포머 형식이라고 보면 되는 그런 뭐라 해야 돼? 레벨? 게임? 맵? 그런 건가? 오, 뭐, 뭐, 막, 어? 아니, 슈퍼 팻 어쩌고는 어디 가고 왜 점프만 뛰게 하는 거야? 얜 뭐야? 길거리 노점상이야? 돗자리, 돗자리 펴고 막 뭘 파는 것 같은데. 제트팩 달러 뭐, 나 돈 없어 갈래. 이번엔 감자튀김이고 이, 응? 그래서 fat하게 할 수 있는 음식을 나한테 좀 먹여주도, 어우, 왜 음식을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음식을 찾으러 가는 거야 뭐야? 일단 가게는 해가지고 계속 가보는데 이거는 별로 찍히고 싶지도 않고 옆으로 빠져나가면 되는 거야? 되게 판정 눌러라고만?
자, 지금 보니까 위에 스테이지가 오십 분의 팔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 또 어디야? 저거를 끝까지 오십까지 채우라는 건가? 아, 뭐 지금 수준으로 봐서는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계속 가는 거 아니야. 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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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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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점프 뛰고 이러면 되는 거. 아, 이거 뭐 이렇게 계속 강매를 시키려고 해. 비게 비게 비게. 다음 있죠? 왜 뭐 지름길 같은 건 없나? 벽이 비벼가지고 갑자기 확 올라가거나 그런 거. 그리고 지금 보니까 캐릭터 왜 레고같이 생겨먹었어. 이게 지금 눈에 들어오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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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죽으면은 방금 찍었던 최근에 찍은 발판부터 이어서 하는 거였구만. 이게 문양을 이렇게 두면은 잘 안 보이지. 벽이랑 발판을 같은 디자인으로 해두냐. 어느 놈이 만든 거야 이거? 어, 에? 깐깐하네. 발, 어, 이게 나왔다고? 엄청 깐깐하네. 최대한 벽 붙어가야겠다. 으, 으, 으. 됐고, 그 다음은 위쪽으로? 에, 뭔 은방울? 뭐야 이거? 이거 밟고 올라오면 되는 거 맞아? 화살표는 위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맞는 것 같네. 이 강매는 뭔데 계속 있고, 이 발판 뭐 멀쩡한 거야? 밟아도 되는 거야? 막 갑자기 으스러지거나 그런 거 아니지? 그런 게임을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모르겠다. 사다리도 타는 모션이 따로 있긴 있고, 어우, 이것도 뭐야? 일단 찍고 틀리? 좀 징그러운데? 어우, 누리끼리 한 거 봐. 어떻게 저렇게 골고루 잘 썩, 썩, 썩었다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돼? 자, 뭐 이거? 변기? 틀리? 변기? 뭐야 이거? 알 수 없는 디자인이고. 이, 이건 그럼 똥덩어리야? 아니겠지. 일단 길 따라 쭉 가봐. 이렇게 굳이 한 바퀴 돌려서 이쪽으로 찍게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기는 한데, 여긴 또 체크문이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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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으로 가면 되는 거고. 여기는 뭐야? 헤어드라이기? 들어가면 안 되나? 들어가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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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혀? 올라가는 것도 안 되고. 아니 뭐 밀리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장식이야 그냥? 아이, 괜히 쫄았잖아. 이거는 러버 덕 같은 게 있는데 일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왜 있는 거야? 이건 치약? 치약 밟으면은 안 되는 거야? 내가 뭐 바퀴벌레도 아니고 치약 밟는다고 죽나? 죽나?
자기 몸만한 치약이 담궈지면은 그래 불사가 좀 센갑지. 더 올라가 보자. 이건 뭐 비데 노즐 같은 거야? 뭐야? 뭐, 뭐 이런 게 있어. 칫솔도 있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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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진 거야? 뭐, 뭐 어디 뭐, 뭐 있었어? 찍기인가? 그럼 삼분의 일 하나를 틀린 거야? 이거 또 틀리고? 그래, 처음엔 빨강. 이 칫솔 모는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어, 파랑. 아하하하하. 오케이, 됐고. 이번엔 뭐 참빗? 지, 지나가도 되는 거야? 이거 옆으로 빠져가야 되나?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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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사람이다. 안녕. 여기 왜 이러고 멈춰있나 몰라. 이건 개, 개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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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의도에 한번 따라줘야지. 아까 러버덕은 그냥 패스했으니까. 됐고. 아, 안 사요, 안 사, 안 사, 안 사. 어, 왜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이거는 피아노 건반이야. 실로폰 같은 거야. 뭐 일단 발판 있고. 이건 또 누가 이렇게 물에다가 휴지를 풀어놨냐. 아, 일로 가야 돼 근데? 어, 뭐 옆으로도 될 것 같긴 한데 왼쪽은 막혔으니까 이번 이쪽으로 가보자. 뒤에 있던 친구는 왜 안 따라오는 거지? 안 오니? 쟤 춤추는 거야? 저런 기능도 있어? 나도, 나도, 나, 나한테 좀 안, 안 알려주나 이런 거? 일단 가자. 이번에는 풀장에서 볼 듯한 공. 풀장에서 볼 듯한 공? 뭐라 해야 돼 이거를? 놀이방 같은 데서 보면 어뮤, 에? 어뮤즈파크 뭐 이런 데서 볼 것 같은 공이고, 여기 또 뭐 반짝반짝하다 밑에가. 저 맵 끝에 또 뭐 이상한 게 보이는데, 얘는 또 자판기가 이렇게 누워있고, 양옆으로 빠져도 갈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가봐. 양옆으로 한번 가볼까? 엉! 죽는구나. 여기는 잘 막아둔 것 같네. 그러면은 길 따라 잘 가야지. 엄한 척 하지 말고. 돈 백 달러 지폐 덩어리. 와우, 사치스럽게 길을 만들어놨네. 됐고, 여긴 뭐야? 그냥 외줄타기 하듯이 그냥 지그재그로 쭉 가면 되는 거고, 요건 안 밟게 하면 되는 거고. 그냥 계속 발판 모양만 바뀌고 같은 그거네. 같은 그거는 또 뭐야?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피자 맛있겠다 근데. 저, 저 친구 <laughs> 똥간에 들어가 있던 거야. 응?
응? 화살표는 뒤로 가라고 나는 일로 가야 되는 것 같고. 가봐. 이, 이, 에, 되는 뭐? 어, 안 사요. 야, 이 지능적으로 강매를 하네? 일단 입 안으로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데 넌 사람이야 뭐야? We are, 어, 어, 삼켜졌다고. 나가자고. 그 나가야지. 넌 왜 그렇게 서 있냐? 아마 엔피씨였던 것 같은데 저건. 그래, 나가보자. 저 입으로 들어왔으니까 일로 쭉 나가면 똥꼬로 나가는 거 아닌가 몰라? 여기는 위인 것 같고. 위? 말도 먹어놨네. 저 레이저는 뭐야? 어? 엥? 아니 레이저에 맞은 거야? 밑에 발이 닿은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레이저는 지금 살짝 닿은 것 같은데 장식인 건가? 장식인 것 같고 발이 닿았었나 보네 그럼? 에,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냐? 이건 척추뼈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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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올라가는 거야 마는 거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떤 자세로 올라가는 거야 이게 지금? 어, 야야야, 왜 뛰어내려? 됐다. 올라왔고 다음은 슬슬 벽 색깔 봐서는 똥으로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소세지? 아니 위를 지어 간, 위 다 지나와가지고 소화가 안 된 애들이 그냥 있다고. 닭다리 뼈째 삼킨 거야? 대단하구만. 민트 맛있는 거 먹었네. 마운틴 듀도 보이고. 이거 그냥 걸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걸어가도 되는 사이즈고. 얘는 뭐야? 원자로 봉? 이런 것도 먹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얘가? 소프트 아이스크림. 바닥 색깔이 점점 자극적인 색깔이 되네. 얘는 뭐야? 바셀린을 먹은 거야? 뭐야? 마요네즈 통인가? 모르겠고. 이건 컵케이크이고. 맛있는 건 잘 먹어놨네. 이래서 팻가이 어쩌고 한 건가? 맵 이름이? 아, 알 수가 없구만. 일단 쭉 가봐. 핫도그. 그래서 이 막대기 뭔데? 엘이디? 뭘 먹은 거야 대체가? 이거는 장 맞아? 스테이지는 오십, 오십 꽉 차. 응? 얘 어디야? 아, 아예 아예 시간 뭐야? 저기 쳐. 안녕하세요. 유니콘 마리아? 어어어어어어. 안녕. 뭐고 이러고 끝이야? 어, 시작부터 썸네일 사기를 당해버렸네. 코카콜라 좋아할 것 같은 아저씨는 코빼기도 안 보였고. 자, 그러면은 아까 보였던 거, 뭐 라인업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일단 아까 보였던 것들 한번 찾아서 해볼까?
응? 얘 뭔데 한글로 경고문이 나오냐? 자동 번역되는 건가? 모르겠네? 음, 음, 얘 뭔 게임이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식으로 상점도 구현해 둔 것 같고, 돈이 없는데 근데? 나갈게요. 나가기. 어... 레벨 일 열기라고 되는데 일로 가면 뭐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응? 뭐 막 뻥뻥 터지는데. 아, 아, 아? 나 이거 갖고 놀아도 되는 거냐? 아, 저, 아, 아, 에? 뭐야 이게? 아, 아, 어? 사, 살려주세요. 아! 게임 이름은 뭐 파괴 시뮬레이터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오오오 막 뭐 때려 부시네 저. 오, 아, 이런 식으로 맵 돌아다니면서 때려 부시라는 거구나. 노래도 깔려있고 뻥뻥 터지는 게 인기 있을 만한 거 같네. 어. 다짜고짜 다 터뜨리다 보니까 사람한테는 어... 미안합니다. 사람을 쏴도 날아가는구나. 미안한 짓을 해버렸네. 나는? 내가 이렇게 있으면 날아가나? 안 날아가잖아. 좀 실망인데? 아, 저기 왜 이렇게 얘가 수류탄을 흘렸어? 던져봐. 아이, 뭐야 이건? 벽돌? 업그레이드? 뭐야 이게? 재밌네 이거. <laughs> 생각 없이 계속하게 되네. <laughs> 아, 이거는 애들 푹 빠지겠네 진짜. 동생들. 끝내기 전에 비싼 거는 얼마나 하나 한번 봐야지. 사백만, 오백, 천, 이천, 삼천오백, 오천, 억까지 가나? 아니네. 뭐야 이거? 팔, 아, 유료 재화인 거 같네 이거는. 아, <laughs> 유료 재화를 쓰면은 단번에 제일 센 거를 쓸 수 있다. 너무하네. 화력 차이 좀 봐. <laughs> 야, 지금 백만 단위도 모으기 힘들어 죽겠는데 이걸 오천만 단위까지. 아, 난 못하겠다. 재미는 있는데 너무 오래 걸리네. 이것저것 한번 해보긴 했는데, 아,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빠져서 계속 할게 날 것 같네. 이 게임 하다가 질리면은 다른 게임 찾아 들어가서 하고, 하는 게 질리면 또 자기가 나름대로 생각했던 거 만들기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러고 또 딴 게임 들어가서 참고해서 또 놀고 만들고 놀고 만들고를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옆에서 자제시켜주는 사람 없으면은 진짜 진득하게 붙잡고 있겠네. 당장에 나도 이거 한 두 시간 넘게 잡고 있었으니 원. 다 좋은데 저런 썸네일로 사기치는 것만 없었으면 참 좋겠네. 기대했는데. 헤헤.